생활 현장입니다. 기업 사무실도 그렇고 음식점이나 상점들도 그렇고 조명을 LED로 바꾼 곳들이 요즘 많습니다. 전기값을 아끼기 위해서입니다.
네, 그렇다면 일반 가정집은 어떨까요? 우리 집 조명을 LED로 바꿀 만한 가치가 있는지 오수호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주부 김정희 씨는 집에 있는 조명을 모두 LED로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. 전보다 더 밝아지고 전기요금은 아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.
침침하다는 느낌이 들고 오시는 분들이 다 어둡다는 이야기를 하셔서 전기세 나오는 게 확실히 틀리다고 한번 바꿔보라고.
실험을 통해 LED 조명의 전력 사용량과 밝기를 다른 조명들과 비교해봤습니다. 220V 전원에 연결했을 때 LED는 백열전구, 형광전구보다 전력량이 각각 6분의 1, 3분의 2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밝기는 다른 두 조명보다 60%나 더 높았습니다.
LED 조명은 기존 조명과는 다르게 반도체 원리가 적용된 조명입니다. 빛을 내는 그 소모하는 에너지가 훨씬 혁신적으로 줄어들게 된 거고요.
전기요금은 얼마나 아낄 수 있을까? 김 씨의 집은 112제곱미터, 방 3개와 거실, 주방, 베란다까지 모두 27개의 조명을 바꿨습니다. 조명만 놓고 보면 소비 전력이 1152와트에서 471와트로 확 줄어듭니다. 전기요금이 88,000원에서 65,000원으로 23,000원이 절약됩니다. 시공비용이 77만 원 들었기 때문에 2년 9개월만 사용하면 비용을 뽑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. 하루 5시간씩 사용하면 약 30년을 쓸 수 있을 정도로 수명이 긴 것도 장점입니다.
수명 시간이 기본적으로 LED는 15,000에서 한 5만 시간까지 이렇게 차이가 나요. 그러니까 체크를 하셔서 이왕이면은 수명 시간이 긴 것이 더 유리하겠죠. KC 인증 마크를 꼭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서울시와 시민단체가 운영하는 에너지 슈퍼마켓을 방문하거나 온라인 장터를 이용하면 설치 비용 또는 조명값을 시중가보다 30% 정도 아낄 수 있습니다. KBS 뉴스 오수호입니다.